3분의 1 x세제곱을 미분하면 x제곱이 되죠. 이렇게 미분해서 x제곱이 되는 함수를 x제곱의 한 부정적분 또는 원시함수라고 하는데요. 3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3도 미분하면 x제곱, 이것도 부정적분. 마이너스 10, 이것도 미분하면 x제곱이니까 이것도 한 x제곱의 부정적분이죠. 즉 x제곱을 부정적분하게 되면 상수가 다양하게 다를 수가 있어서 정해지지 않았다. 부정적분이라고 해요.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fx인데 다른 부정적분은 이렇게 상수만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다른 부정적분 gx는 부정적분 fx와 다항식 부분이 이렇게 똑같고 상수만 다를 겁니다. 이 상수를 구해주는 힌트가 나와 있죠? X에 0 대입했을 때 1이라고 하니까 바로 상수가 1이다. Gx 알았으니까 g1 계산을 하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1, 4.